이래가지고 어떻게 적군들을 해치울 수 있겠나? 이번에는 말이야, 이 적의 움직임을 보지 않고 오.
오,
소리로만 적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.
알겠습니다.
어, 자, 안대 가지고 와, 다 같이. 소리만 듣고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다. 자, 알았지? 좋았어. 자, 준비됐지? 자, 이쪽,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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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야야, 아, 뭐 하는 거야?
아유, 진짜. 이거를 못하나, 지금.
나와, 나와, 나와.
자, 다음 황현희. 좋았어. 이 황현희가 또 이런 거 잘해요, 또.
아, 그죠?
어? 옛날에 소비자를 고발했던 친구야, 이 친구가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자, 이쪽. 그렇지. 이쪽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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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아유. 그래가지고 어떻게 고발했어,
이 바보 같은 놈들.
안 맞았어?
소비자를.
아,
아유,
아, 진짜. 그래, 우리 형네가 또 이런 거 잘해요.
바보 같은 놈들.
준비돼서, 자, 이쪽으로 한번 돌고, 여기. 와! 와! 야! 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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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뭐 하는 거야, 지금? 뭐 하는, 뭐 하는 거야, 지금? 뭐 하는 거야, 지금?
뭐야?
뭐야?
뭐야 이게?
뭐야, 이게 지금? 어?
아, 진짜.
뭐냐고!
눈을 가리라며요.
눈 알을 가려야 될 거 아니야. 문을 가리는 게 아니고 안 보이게 가려야 될 거 아니야, 안
아, 눈, 아, 눈 알을? 아, 아, 알아, 알아, 알아.
답답하다.
보이게.
눈 알을.
아, 진짜 형네 때문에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그럼 진작에 말을 해야지.
죽겠구만.
눈 알을 가리라고.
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, 그렇지, 그런 식으로 제대로 가려.
그렇지, 그렇지. 그거야. 어, 제대로 가렸네.
어.
나 안 보여, 진짜.
자, 이거 참외 치우고.
진짜
어,
어.
안 보여.
어.
자, 자, 이번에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.
네?
자, 소리 나는 곳에. 자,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. 소리 들리지? 어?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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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, 진짜. 야, 소리 나는 데를 때리라고. 여기 소리 난다.
어디? 어.
소리 나는 데를 때리라고.
음.